바보스럽지 않나요?
음.
조금 이렇게 자기 주관도 없는 것 같고, 그리고 그만한 그렇게 돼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요. 대내적으로 좀 실수한 부분에 대해서 많이 지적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시작에 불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오, 그래요?
국민들이 분노를 하면은 끌어내릴 수도 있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사실은 즉석적으로 한번 찍어봐도 주는데 선생님께서 <laughs> 촬영 직전에 신당에 들어오셔서 갑자기 윤석열 대통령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아, 예. 요즘 뭐 뉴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인심을 많이 잃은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치하고 전혀 관심이 없고 그냥 뉴스나 보는 정도인데, 제가 전문가나 뭐 이렇게 점을 보는 사람으로서의 개념보다 어느 당에 속한 게 아니고 정말 그냥 그분들이 보고 뭐라고 욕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까지 역대 대통령 중에 최악 아닌가요?
네, 그래서 선생님 유튜브니까. 네. 네.
이건 저뿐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위험한 발언일 수도 있겠지만, 되고 나서 되기 전 이런 초심이라든가 자기가 말한 공약이라든가 뭔가 이렇게 주장이 좀 필요하고 끌고 가는 뭔가 그런다기보다 바보스럽지 않나요?
어, 네. 음.
조금 이렇게 자기 주관도 없는 것 같고, 그리고 그만한 그렇게 돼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요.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정치에 대한 개념보다 경제적인 거, 뭐 정치적인 문화, 그건 다 배제를 하고요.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5년을 어떻게 버텨야 되나, 저는 그냥 국민으로서 그냥 그런 걱정인데, 좀 제일 최하위 대통령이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
무당으로서 봤을 때 이 윤석열 씨 운기 자체 조금 22년 연말부터 23년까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네. 5년 임기 잘 채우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 국운이나 누가 앉아도 지금은 편하게 갈 수 있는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국운으로 봐서는.
네.
경제적으로나 해외에서 우리나라를 바라보는 여러 시선이나 뭐 여러 가지로 봐서 우리나라가 지금 여러 가지로 많이들 알려졌잖아요.
네.
근데 누가 앉아도 그 정도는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서 봤을 때 임기를 마칠 수 있을까요? 라는 혼자 생각?
어.
무당으로서의 생각으로든 좀 깐닥깐닥, 좀 위험한, 지금 요번에 뭐 욕을 먹는 뭐 대내적으로 좀 실수한 부분에 대해서 많이 지적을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시작에 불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오, 그래요? 그러니까 더한 구설이 생길 수도 있다.
아, 그렇죠. 이게 구설에서만 끝나면 다행인데, 신적으로 얘기를 하면 동자가 <laughs> 대통령이 된 느낌?
어. 어. 그러니까 좀,
너무 품위가 없고 좀 너무 자기 직선적이고 개인 위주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좀 들고, 어쨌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임기를 잘 마치길 원하는데 이게 시작에 불과할 것 같다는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들어서 감히 제가 말씀드리기엔 어려운 문제지만 조금 실망스러운 부분이 국민들이 많다는 거, 그럼 뭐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말씀드립니다.
음.
개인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에서 너무 위태롭고 이게 좀 방향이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은 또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어느 누가 봐도 지금 칭찬할 수 있는 저기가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구설이 구설에서만 끝나면 다행인데 이게 지금 구설이 아닌 망신까지도 왔잖아요. 근데 이제 국민들이 분노를 하면은 끌어내릴 수도 있는 그런, 또 우리가 한 번 더 해봤잖아요, 국민들이. 근데 너무 안이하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좋습니다. 오늘 좀 속 시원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아, 네. 그냥 이거 물론 개인적인 성향이고 개인적인 판단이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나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